안녕하세요. 평소 궁금했던 건강 관련 정보를 의사 선생님과 함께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경희의료원 닥터 건강 톡톡입니다. 유방암은 대장암과 함께 선진국형 암으로 불리고 있죠. 세계적으로 연간 13,000여 명이 유방암을 진단받고 있을 만큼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선 20대부터 40대의 젊은 유방암 환자 수가 많다고 합니다. 여성이라면 반드시 관심을 갖고 알아야 할 유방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도움 말씀을 위해 민선영 교수 자리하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유방암은 여성암 발병률 1위라고 하죠. 게다가 최근 5년간 20대 유방암 환자가 40%나 증가했을 만큼 심각한데요. 질문 하나 드릴게요. 유방암의 위험 요인 어떤 게 있을까요?
유방암은 사실은 원인이라고 할 만한 걸 아직 명확하게 규명하지는 못한 상태이고요. 유방암을 일으키는 위험 요인들이 몇 가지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가장 많은 정보를 주고 있는 것은 여성 호르몬에 대한 이야기이고요.
네.
여성 호르몬의 노출 기간이 길면 길수록 유방암의 위험도가 높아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른 초경이나 아니면 너무 늦은 나이까지 생리를 하는 경우, 그리고 출산 연령이 30세 이상으로 높았던 경우, 그리고 이제 폐경한 이후에 호르몬 치료를 추가적으로 장기간 했을 경우 등이 대표적인 위험 요인이 되어 있고요.
네. 네.
생활 습관과 관련해서는 폐경 후에 비만, 그리고 음주 같은 것들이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위험 요인이 되겠습니다.
음주가 호르몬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그러면 유방암의 증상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
유방암에서 가장 흔한 증상은 통증이 없는 덩어리가 만져지는 건데요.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이제 의사 선생님들과 상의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 이외에 이제 지속적으로 장기간 같은 곳에 통증이 있는 경우는 확인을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고, 덩이 말고 유두에서 분비물이 나오는 경우, 그리고 피부가 조금 양쪽 유방을 비교해 봤을 때 피부 쪽이 서로 다른 부분이 있거나 패이는 부분이 있거나 유두 쪽의 모양이 달라지거나 그런 경우에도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성장기 어린 여자아이의 경우에는 성장하면서 그 멍울이 만져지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혹시 그게 구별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분들이 대표적으로 이제 유방 조직이 조금 촘촘하고 단단한 편이시거든요. 그래서 자기 유방을 만졌을 때 이게 나의 정상적인 유방인지 아니면 병이 있는 자리인지 구분하기는 굉장히 어렵고요.
예.
하지만 이제 병이 있는 자리는 특정 자리를 이렇게 짚을 수 있을 정도로 일반적으로 양쪽이 있을 때는 양쪽을 비교해서 보시면 구분이 되는 자리가 있고, 같은 쪽 유방이더라도 병이 있는 자리와 그렇지 않은 자리는 조금 구분이 됩니다.
네. 그렇다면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병원에서 검사를 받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떤 검사를 주로 하시나요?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것은 이제 초음파가 워낙 대중화됐기 때문에 초음파 검사를 유방에서 흔히 하는 검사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은 유방 초음파 검사보다는 유방을 눌러서 검사하는 유방 촬영이 가장 대표적이고 필요한 검사고요.
음, 네. 저 받아봤어요.
네, 그 검사가 굉장히 사실은 많이 불편한 검사라서 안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생략하고 초음파만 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지만, 유방을 눌러서 검사하는 그 검사에서만 발견되는 병변도 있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보완해주는 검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음, 네. 음, 네.
그렇게 이제 유방 촬영이나 유방 초음파 검사에서 이상 부위가 발견이 되는 경우에는 조직 검사를 통해서 저희가 진단을 하게 됩니다.
네. 음, 유방암의 경우에는 발병률은 높지만 사망률이 낮다라는 인식이 좀 있는데 실제로는 어떤가요?
유방암의 경우는 대표적으로 치료가 잘 되는, 소위 착한 암이라고 많이 불리는 편인데요.
네.
물론 이제 아주 예후가 안 좋은 암들에 비해서는 예후가 굉장히 좋은 편이지만, 그거는 2기까지의 조기 유방암에 한해서 그렇고요.
네. 네. 음,
3기 이상의 유방암의 경우는 비교적 좋긴 하지만 그래도 병기가 높을수록 예후는 안 좋은 것으로 되어 있고, 다행스러운 거는 2기까지의 조기 유방암인 경우에는 5년 생존율이 90%가 넘는 것으로 되어 있어서 조기에만 발견을 하시면 치료에는 굉장히 희망적인 암의 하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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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네. 음. 그럼 아까 압착 검사라던가 아니면 초음파 검사를 얼마 주기로 받는 게 가장 이상적일까요?
한국유방암학회에서 권고하고 있는 그 진료 권고, 그 검진 권고안에 따르면 30세 이상부터는 매달 이제 자가 검진을 하도록 되어 있고, 35세부터는 이제 매년 혹은 격년으로 의사의 진찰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네. 예. 네. 예.
40세 이후부터 이제 검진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검진이라는 건 유방 압착을 하는 그 유방 촬영술인데, 1년에서 2년 주기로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네. 네. 네.
국가검진은 2년 간격이긴 하지만 병의 여부에 따라서 간격이 조금 짧아질 수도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조금 더 빨리 시작하는 게 이상적이겠죠?
네. 근데 이제 가족력이라고 해서 꼭 20대에 시작을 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예. 네. 네.
어떤 종류의 가족력이 있는지, 몇 명의 가족력이 있는지, 실제로 유방암을 일으키는 유전적인 변이가 있는지를 확인을 해서 검진 스케줄을 짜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민선영 교수와 함께 유방암 원인과 증상, 진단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일상생활에서 유방암 위험 요인을 최소화하고 검진을 주기적으로 받는 것이 최선인 것 같습니다. 경희의료원 닥터 건강 톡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